오늘은 어버이 주일입니다. 먼저 우리에게 귀한 부모님이 계셔서 여기까지 살아오게 하신 그 은혜 감사하고, 또 우리가 누군가의 자녀로 그렇게 살아가도록 또 인도하신 그 은혜도 감사함으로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에, 오늘은 어버이 주일을 맞이해서 우리 교회에서 전 교우들이, 우리 자녀들뿐만 아니라 교회 학교 학생들 전 교우들이 함께 예배드리는 날로 저희들은 지킵니다. 사실 이천십구 년도에 그렇게 예배를 드리고 이천이십 년부터 코로나가 이제 본격적으로 있다 보니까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 이십이 년을 이렇게 예배를 드리지를 못했습니다. 이제 사 년 만에 이제 우리 전 교우들이 자녀들과 함께 예배 드리는 시간을 갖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버이 주일에 주시는 말씀을 전하기 전에 어, 그동안 신앙생활하면서 어, 말씀을 통해 깨달은 그 은혜로 살아가면서 받았던 그 내용들을 먼저 두 가지를 전하려고 합니다. 어, 말씀대로 사는 것을 제일 중요하게 여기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동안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 중에 어버이 주일에 관련해서 두 가지를 드립니다. 본래 어, 다른 교회에서는 전 교우들이 어린 생명들과 함께 예배드린 시간을 보통 어린이 주일에 합니다. 근데 저희 교회는 어버이 주일에 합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성경의 원리 중에 하나가 성경은 언제나 중심이 위가 중심이라는 거예요. 중심이 있습니다. 무엇을 근거로 해서 살아가느냐, 그 사람의 중심이 있는데 그 중심이 성경은 항상 위입니다. 아래가 아니에요. 위가 중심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먼저이고 그 다음에 우리고, 가정에 보면 부모가 먼저이고 자녀입니다. 세월이 흐르다 보니 어쩌다 보니 자녀가 중심이 되어버렸어요. 이건 성경의 원리가 아닙니다. 성경은 항상 중심은 어른으로 살아갑니다.
예전 어렸을 때에 그 시대가 참 힘든 시기였습니다. 이 한국 사회가 가난과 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던 그런 시대였음에도 불구하고 그 시대를 떠올려 보면 따뜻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부모님들이 항상 일을 하기 전에, 뭘 하기 전에 어머니와 아버지를 생각해서, 우리로 보면 할아버지와 할머니를 생각해서 하더라는 거예요. 소풍을 갔다 와도 할머니를 위해서 뭘 가져오라. 또 무엇을 하더라도 먼저 우리는 할머니밖에 없었는데 할머니를 생각해라. 음식을 만들어도 우리 보고 맛있는 음식이 하는 것이 아니라 할머니를 먼저 생각하고 먹는 거예요. 불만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니까 언제나 그 삶의 중심이 위더라는 거예요. 아래가 아닙니다. 그 시절에는 이 사회가 따뜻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이 거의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의 마음이 각박합니다. 심지어는 자녀들 어린 생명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들이 급속도로 퍼져가면서 이 사회를 힘들게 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가? 중심이 바뀌어서 그래요. 자녀들이 중심이 되다 보니 성경, 신앙의 사고와는 다른 삶을 살아가기 때문에 일어나는 문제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어버이날, 어버이 주일에 자녀들과 함께 예배 드린다는 거예요. 이거는 제가 목회하는 동안에는 끝까지 가져갈 생각입니다. 두 번째, 말씀을 전하기 전에 두 번째 나누고 싶은 것은 성경을 통해서, 신앙을 통해서 배운 것 중에 하나가 사람과 사람이 살아가는 것이 교회 공동체지 않습니까? 그 중에 필요한 것이 뭐냐면 준 것은 빨리 잊어버리고 받은 것은 기억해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기억해야 되고 내가 한 일을 기억하는 순간에는 자신의 삶에 문제가 일어나면 원망을 하게 됩니다. 사람이 살다 보면 사람에 대한 서운함이 일어날 때가 있습니다. 근데 그 서운함은 멀리 있는 사람에게 일어나는 게 아닙니다. 가까이 있는 사람에게 일어납니다. 왜 서운하냐 물어보면 자신이 해준 것이 있는데 내한테 어찌 이럴 수 있느냐 하는 것 때문에 서운한 겁니다.
그런데 이 서운함을 가지는 것은 누가 괴로우냐면 자기가 괴롭습니다. 이걸 극복할 수 있는 길은 준 것은 잊어야 합니다. 그리고 받은 것은 기억해야 합니다. 준 것을 기억하고 이런, 받은 것을 잃어버리면 그 사람은 항상 원망이 떠나지 않을 겁니다. 마음이 불편함이 사라지지 않을 겁니다. 천국이 안 이루어질 겁니다. 그래서 준 것은 잊어야 하고 받은 것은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 말은 지금은 우리가 그렇게 살 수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 현실에 일어날 때, 문제가 발생할 때 이 말을 떠올려야 합니다. 문제가 생기면 먼저 마음이 움직이기 때문에 그 마음 속에는 서운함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복잡한 마음들이 일어납니다. 그때 나는 저 사람에게 받은 것을 기억하노라. 나는 내가 저 사람에게 준 것을 잊었고 나는 저 사람에게 이러이러한 것을 받았다 라고 하는 것을 기억한다면 여러분 마음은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짐을 보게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말을 꼭 기억하고 살았으면, 잊지 말아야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준 것은 잊어버리고 받은 것은 기억하시라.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의 삶의 하나의 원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을 통해서 들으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잊지 말아야 할 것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나누려고 합니다. 특별히 어버이 주일날을 맞이해서 모세와 관련되어 말씀을 합니다. 특별히 모세의 어머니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저는 자녀들이 잊어야, 잊어, 잊어서는 안 되는 말씀 두 가지, 자녀들이 잊으면 안 되는 말씀 두 가지와 부모가 잊어서는 안 되는 한 가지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자녀들이 잊지 말아야 될 한 가지는 은혜입니다. 이 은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성도들이 기억해야 될 게 하나님의 은혜인데 자녀들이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사실 오늘 본문에 보면 레위인이 장가를 듭니다. 레위 여인과 결혼을 하여서 아이를 낳습니다. 그 아이의 이름이 모세입니다. 근데 이 모세가 태어날 때, 태어날 때 상황은 매우 좋지 않았습니다. 매우 좋지 않았다는 표현이 할 수 없을 정도로 최악입니다. 바로 왕은 남자아이로 태어나는 모든 히브리인들은 죽여라고 명령을 내린 상태입니다. 다시 말하면 모세는 살 수 없는 사람이었다. 태어날 때부터 이 아이는 죽어, 죽여야만 되는 아이였습니다. 그런 상황에 태어난 아이가 모세입니다. 그런데 모세는 장성하여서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의 세월을 끝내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내는 사람이 됩니다. 어떻게 그 상황을 이기게 됐을까? 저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봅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지 않으셨으면 모세는 그 어려운 환경에서, 최악의 상황에서, 살 수 없는 상황에서 살지를 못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이유가 뭐냐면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의 은혜다라는 표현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행위는 일 장과 이 장 오늘 본문에까지 나옵니다. 일 장에 보면 바로가 명령을 내렸습니다. 남자아이는 다 죽여라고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런데 산파들이 안 죽입니다. 이상하게 안 죽였어요. 여러분, 권력의 힘이라고 하는 건 무섭다는 걸 잘 알지 않습니까? 힘 있는 자가 힘없는 자에게 협박을 가하거나 겁을 주게 되면 힘없는 자는 그걸 거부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다 보니 많은 비리들이 일어납니다. 힘 있는 자에 의해서 자신은 아니하고는 되지 않으니까 결국 거기에 동조하다가 문제가 된 사람이 많습니다. 이건 힘의 논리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로 왕이라고 하는 것은 생명을 주관했습니다. 모든 애굽의 사람들의 생명이 바로 왕 앞에 있다라고 봐야 합니다. 히브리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산파가 바로 왕이 남자아이를 죽이라고 하는데 그걸 거부한다? 상상하기 힘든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바로 왕의 명령을 산파들이 거부했습니다. 이유가 뭐냐? 오늘 출애굽기 일 장의 말씀을 보면 여호와를 두려워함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바로 왕을 두려워하는 것보다 하나님을 더 두려워했다는 겁니다. 눈앞에 바로 왕이 훨씬 더 강력하게 보였지만 그들은 하나님을 더 두려워함으로 자신들에게 주어진 히브리인의 어린 생명들을 죽이지 않았던 겁니다. 근데 이것만 끝내는 것이 아니라 일 장 후반절에 가보면 뭐라고 기록되어 있냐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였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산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세밀하고 은밀하고 그리고 우리에게 주실 때에 조용하게도 그리고 확고하게도 역사하시는 게 보입니까?
아무도 이걸 보면서 모세도 몰랐을 것이고 모세의 부모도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하는지를 몰랐을 겁니다. 바로 왕이 죽여라고 한다는 소리만 들었을 것이고 그것 때문에 두려웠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산파들을 하나님을 두려워하도록 만드셨고, 그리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은혜를 입히심으로 히브리인의 남자아이를 죽이지 않더라는 겁니다. 이건 하나님께서 뒤에서 은밀하고도 세밀하게 역사하셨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모세는 살았다는 거예요. 모세가 산 것은 부모가 지켜줬기 때문에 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의 생명을 산파들에게 은혜를 주심으로 보호하셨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생각을 가지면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있는 것 보면 참 환경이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 있을 수 있지만 하나님은 오늘도 세밀하고 그리고 조용하고 은밀하게 우리의 뒤에서 돕고 있다는 사실을 보게 될 겁니다. 그러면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지는 것이구나. 무너질 것처럼 보이고 사라질 것처럼 보이고 내가 이제 삶이 끝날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은 세밀하게 우리를 관찰하시고 도우시는구나, 이 고백을 할 수 있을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살아가는 줄을 믿습니다. 또 다른 하나의 은혜는 바로 왕의 공주의 딸에게 긍휼을 베푸셨다는 거예요. 긍휼의 마음을 갖게 하셨다는 겁니다. 사실 바로 왕은 애굽에서 있는 히브리의 사람의 남, 아이들이 날 때에 다 남자아이는 죽이라고 했습니다. 이걸 바로 왕의 공, 그 바로 왕 딸이 몰랐겠습니까? 알았습니다. 바로 왕의 공주의 딸이 알았던 것은 두 가지입니다. 공주가 알았던 건 두 가지인데, 하나는 왕이 히브리인의 사람들은 태어날 때 남자이면 죽여라고 하는 이 내용을 알았습니다. 또 하나가 알았, 또 하나가 있습니다. 뭐냐면 갈대 상자에 그 갈대 상자에 있는 아이를 발견했을 때 이 아이가 히브리인이라고 하는 것을 알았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알았다고 나옵니다. 그런데 이 아이를 데려다가 키웁니다. 어떻게 이 아이를 히브리인인 줄을 알고 그리고 바로 왕의 명령이 있는 줄 아는 딸이 그 아이를 자기 집에 데려가서 키우려고 했는가라고 했을 때 오늘 본문에 보면 그 공주의 마음에 불쌍한 마음이 일어나더라, 불쌍한 마음이 있더라, 이 말을 합니다. 이 마음을 주신 이가 하나님이십니다.
긍휼히 여길 수 있는 마음은 쉽게 일어나지 않습니다. 자기 아버지의 명령을 듣지 않을 만큼, 그리고 히브리인인 줄 알면서도 그 아이를 키울 만큼 그런 마음을 가진다는 것은 이 공주의 마음에 긍휼의 마음이 있을 때 가능합니다. 이 마음을 주신 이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이 말씀을 우리가 보면 우리도 힘들고 지칠 때 누군가가 우리의 곁에서 힘이 되어주고 때로는 지지해주고 때로는 알 수 없는 용기를 주기도 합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세밀하게 도우시는 은혜인 줄 믿습니다. 이런 은혜가 있더라는 거예요. 아, 하나님의 은혜가 여기에 있었구나. 물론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것처럼 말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역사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그 역사 속에서 그가 택한 사람을 세밀하게 그리고 은밀하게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는 겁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시라. 두 번째는 자녀들이 가져야 될 마음, 두 번째는 부모님의 희생과 헌신을 감사하라는 겁니다. 기억하라, 잊지 말아라. 잊지 말아야 될 두 가지, 하나는 하나님의 은혜였고 또 다른 하나는 부모님의 희생과 헌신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 모세와 어머니의 모습을 잘 보셔야 합니다. 모세가 어머니의 사랑을 느꼈겠습니까? 어머니를 어머니라 부르질 못합니다. 모세의 어머니는 내가 네 어머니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어머니라고 불렀을 때가 얼마쯤 되었을까? 왕궁에 살 때는 못 불렀을 겁니다. 팔십 세가 되어 왔을 때 그때서야 불렀을지 모르겠습니다. 사실은 어머니 손에 컸는 줄도 모르고 모세는 자랐을 겁니다. 마치 고아처럼. 태어날 때부터 히브리 사람으로 태어나서 온갖 박해를 받는 동족을 보았고 왕궁에 살면서도 그는 나를 지지하고 아껴줄 수 있는 부모가 없는 채 사는 것처럼 했습니다. 어머니는 그를 유모처럼 해서 그를 키웠지만 실제 모세는 못 느꼈을 겁니다. 그렇잖아요. 그러면 모세는 원망할 수 있잖아요. 불평할 수 있잖아요. 근데 어머니를 보면 이 어머니는 가슴 아프지만 이 아이를 잘 키우려고 그 여인은 온갖 방법을 동원합니다. 자기 자녀라고 하는 내 아들이라는 이름조차 부를 수 없는 그런 속에 놓여 있음에도 불구하고 뒤에서 은밀하게 또 돕잖아요. 이게 어머니들.
모세의 어머니 아버지는 태어날 때 죽어야만 되는 이 아들, 그러나 이 아들을 살려야 하기 때문에 자신이 어머니라고 밝힐 수도 없었고 다만 가서 젖을 먹이고 뒤에서 돕는 역할만 하잖아요. 나는 왜 어머니가 없어? 나는 왜 아버지가 없어? 라고 할 수 있는 모세이지만, 그러나 그의 도움은 어머니가 하시잖아요. 이게 바로 어머니의 희생과 헌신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오늘 그저 자란 것처럼 보이지만 누군가의 희생과 헌신이 없이는 자라지를 못합니다. 아무것도 안 해준 것처럼 보인다 해도 나를 낳기 위해서 뱃속에서 열 달이나 고통당하였고, 태어날 때 그 아픔은 상상하기 어려운 아픔을 가졌고, 힘들대 힘들다 말하지 아니하고 나는 왜 나를 이렇게 키워주지 못합니까 소리를 해도 그 소리를 듣더라도 부모는 뒤에서 돕는 분으로 살아오셨잖아요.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 해도 여전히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신 것은 부모잖아요. 그 마음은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부모의 마음을 잊어버리면 그 사람의 삶은 황폐화됩니다. 성경을 보면 내 부모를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다 말씀합니다. 십 계명 중에 약속 있는 계명은 오 계명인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면 네가 땅에서 잘되고 장수한다는 약속을 했습니다. 그런데 부모를 공경하고 살면 정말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는가? 이 질문 앞에 서면 예라고 선뜻 대답하기 어려울 겁니다. 그런데 우리 교우들은 이제 저와 함께 신앙생활을 하면서 알게 됐을 겁니다. 부모를 공경하고 부모를, 부모에게 순종하는 사람은 땅에서 잘되고 장수합니다. 이유는 장수라고 하는 것은 당대를 생각하면 안 됩니다. 가장 가까운 사람들, 나에게 가장 사랑해준 사람들, 나에게 삶과 희생을 해준 사람들의 그 은혜를 잊어버리면 그 사람은 나에게 해주는 모든 사람에 대한 은혜도 기억하지를 않습니다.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에게 기억하지 않는데 다른 사람에게요? 안 합니다. 그 사람의 마음이 정상이라고 보입니까? 아닐 겁니다. 그가 만드는 세상은 언제나 고통입니다. 저는 이게 분명합니다.
나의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 내게 사랑을 준 사람에 대한 그가 어떤 삶을 내게 보여줬던, 그가 내게 베푼 은혜를 기억하지 못한다면 그가 만드는 세상은 장수하거나 잘 되질 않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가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리라고 하는 말씀을 하는 겁니다. 내가 사랑해야 되고 내가 받은 은혜를 기억할 수 있는 사람이 그 마음이 풍족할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 후손들은, 그 모습을 본 후손들은 장수하는 복이 임할 거라고 믿습니다. 이게 말씀을 통해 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부모님이 우리에게 해준 것 중에 아픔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건 잊으시라. 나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시고 이 자리에 있게 하신 것만 해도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사시라. 이건 잊지 마시라. 이 험한 땅에 여기까지 인도하신 그 부모님의 사랑 잊지 마시라. 그것만을 가슴에 삼고 사는 사람들은 그 삶이 힘겨울 것 같아도 그 마음에 평화가 있을 것이고 그 삶이 복이 되는 줄 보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 마음을 가지시라는 거예요. 마지막 하나, 부모가 기억해야 될 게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여기는 많은 사람이 부모로 있을 겁니다. 부모가 기억해야 될 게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모세의 어머니가 모세를 숨깁니다. 아버지 어머니가 숨겨요. 왜 숨겼느냐라고 했을 때 성경은 석 달을 숨기는데 숨긴 이유가 잘생긴 것을 보고 이렇게 나옵니다. 옛날 개역 한글판의 성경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준수함을 보고. 그러니까 이 아이가 뭔가 특별한 아이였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알잖아요. 자기 자녀 태어나면 특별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부모가 어디에 있습니까? 다 특별하지. 자라보면 똑같아 이런 생각이 들지만 그래도 다 준수하다 생각해요. 그것 때문에 아들을 숨긴 게 아닙니다. 이 내용이 사도행전 칠 장 이십 절에 가보면 정확히 기록됐는데 모세의 아버지 어머니가 숨긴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 아이였더라, 이렇게 나와요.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아이라고 하는 이 표현은 히브리어로 오늘 본문에 준수하다, 잘생겼다 이 표현이 토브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토브라는 이 단어가 어디에 사용됐느냐면 천지를 창조하실 때 창조하고 난 이후에 세상을 보고 아름답더라 표현 있잖아요. 빛을 창조하시고 첫째 날이 되니 아름답더라 이런 표현이 있잖아요. 보기에 좋았더라. 이 표현이 바로 토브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모세를 보고 단순히 내 자식이니까, 내 새끼니까 아름다웠다 이 개념이 아니고, 그의 어머니 아버지는 하나님이 이 아들을 보여주셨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자녀임을 보여주더라는 거예요. 이 말씀이 뭐냐면, 부모들이요, 가져야 될 마음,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이 자녀는 하나님이 주신 자녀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주신 자녀를 잊지 않는다는 것은 자녀에 대한 확신을 가지시라 이 말이에요. 여러분의 자녀는 여러분의 자녀이기 전에 하나님이 주신 자녀입니다. 자녀의 확신이 없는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저래가 뭘 할까? 저래가 인간이 되겠나? 아니요. 하나님이 주신 자녀인 줄 믿으면 하나님이 키우시는지를 확신하시라는 겁니다. 모세는 가장 어려운 시기에 태어났습니다. 가장 힘든 시기에 태어났습니다. 죽어야 하는 운명으로 태어난 아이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를 죽음에 내어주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그 부모에게 보여줍니다. 내가 보기에 좋은 아이로, 하나님 보기에 좋은 아이로 이 아이를 보여줍니다. 그 어머니 아버지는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할 때에 가졌던 그 마음을 가집니다. 그리고 이 아이에 대해 확신을 합니다. 하나님이 이 아이를 통해 역사하실 것이라는 확신을 가집니다. 사백삼십 년 만에 애굽에서 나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약속을 하기를 아브라함에게 사 대 만에, 사백 년 만에 나올 거라고 약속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사 대째가 되었을 때, 내 자녀가 사 대째가 됐을 때 그 히브리 사람들은 뭘 생각하냐면, 내 자녀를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실 것이라고 그렇게 믿고 숨겼던 겁니다. 내 자녀가 하나님의 뜻에 맞도록 살 것이라고는 확신이 그들에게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이 아이들을 통해 역사하셨다고 믿습니다. 여러분, 저는 부모는 확신을 가져야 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자녀를 주실 때에 그냥 준 게 아닙니다. 우리가 잘못 키워서 그럴 뿐 하나님은 그 자녀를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에 쓰실 수 있도록 하신다고 믿습니다. 아이를 볼 때마다, 내 자녀를 볼 때마다 내 눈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아름다운 자녀로 주셨다는 것을 여러분이 보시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내 자녀는 하나님이 아름답게 주신 자녀로 믿어지고 이 아이를 통해 사용하게 된 줄을 알게 될 겁니다.
그리고 삶에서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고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부모가 해야 될 역할을 기억할 것이고 찾아낼 것이고, 그리고 그 아이들에게 하나님의 기뻐한 일들을 위해서 쓰일 수 있도록 뒤에서 은밀하게 힘이 되어 줄 겁니다. 그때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지혜를 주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은 자녀를 볼 때마다 속이 상할 수 있지만 그것보다는 하나님의 자녀임을 믿으시고 하나님이 쓰실 것을 믿으시고 확신에 거하여서 모든 일을 감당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